게으름뱅이 무당벌레. 지금부터 아주 아주 게으른 무당벌레 이야기를 들려줄게. 무당벌레는 하루 종일 쿨쿨 잠만 잤단다. 물론 밤에도 쿨쿨 잤지. 그렇게 밤이나 낮이나 잠만 자다 보니까 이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날 줄도 몰랐단다. 어느 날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문득 다른 곳에서 자고 싶었어. 하지만 날지도 못하는데 어디로 가겠어? 그러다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퍼뜩 좋은 생각이 떠올랐지. 캥거루가 콩콩 뛰어가는 것을 보고 캥거루 주머니 속에 쏙 뛰어든 거야. 그런데 캥거루는 툭하면 껑충껑충 뛰지 뭐야? 무당벌레는 꽥 하고 소리쳤어. 여기서는 도저히 못 자겠어. 너무너무 출렁거리잖아. 그러다 호랑이가 어슬렁 어슬렁 지나가는 것을 보고 쏙 호랑이의 등에 올라탔단다. 하지만 호랑이는 걸핏하면 큰 소리로 울어댔지. 어흥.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짜증스레 투덜거렸어. 여기서도 도저히 못 자겠어. 너무너무 시끄러워. 마침 악어가 씩씩 헤엄을 쳐서 지나가자 휘 악어 꺼 꼬리 위로 냉큼 뛰어내렸단다. 그런데 악어는 걸핏하면 탁탁 꼬리를 휘두르지 뭐야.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또다시 투덜댔지. 여기서도 도저히 못 자겠어. 까딱하면 강물에 풍덩 빠지겠는걸. 그래서 원숭이가 휙 지나갈 때에 위우 하고 원숭이 머리 위에 폴짝 올라탔단다. 그런데 원숭이는 이 나무 저 나무 휙휙 빙글빙글 그네를 타지 않겠어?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한숨을 폭 쉬었지. 아휴, 여기서도 도저히 못 자겠어. 너무너무 어지러워. 그래서 곰이 어슬렁 어슬렁 지나갈 때에 곰의 귀에 폴짝 올라탔지. 그런데 곰은 심심하면 박박 박박 몸을 긁어대지 뭐야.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또다시 한숨을 폭 하고 쉬었어. 어휴, 여기도 안 되겠어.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으니 원. 그래서 거북이가 엉금엉금 기어갈 때 다시 한번 슉 거북이 등에 폴짝 올라탔단다.
그런데 거북이는 틈만 나면 뜨거운 햇빛 아래서 꼬박꼬박 졸지 뭐야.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호들갑을 떨었지. 아, 뜨거워! 여기도 안 되겠어. 그래서 코끼리가 쿵쿵 지나갈 때 코끼리가 있는 몸으로 휘웅 콧등에 올라탔단다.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. 이야, 찾았다. 드디어 찾았어. 이 코끼리는 뛰지도 않고 엉 하지도 않고 긁지도 않아. 그네를 타지도 않고 꼬리를 휘두르지도 않고 졸지도 않지. 너무너무 행복해서 무당벌레가 코끼리 콧등에 앉아있는 바로 그때 코끼리가 꽃향기를 맡다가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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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치! 재채기를 하지 뭐야. 가엾은 게으름뱅이 무당벌레는 재채기에 그만 휙 하고 날아가 버렸어. 그리고 별 수 없이 포로롱 날아갔단다. 무당벌레는 그 다음부터 날 수 있었지. 게으름뱅이 무당벌레.